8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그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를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 것이 이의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사무엘상 8장은 이스라엘의 사사제도 대신에 왕을 세우기를 요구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무엘이 늙은 후에 그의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가 어떠한 기준으로 세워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사무엘에게서는 그럴 만한 권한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을 이 브엘세바의 사사로 세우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라마에서 사사로 일을 하고 아들들은 브엘세바에서 사사로 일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의 사사들은 한 명이 왕처럼 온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성을 중심으로 그 일대를 다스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들들이 문제인 겁니다. 이들은 사사의 중대한 일을 판결을 함에 있어서 이 뇌물을 받고 그 판결을 굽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런 만행은 전체 이스라엘에게 퍼져나간 듯합니다. 그들은 브엘세바 지역에서 이렇게 비행을 저질렀지만 라마의 사무엘 앞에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모든 장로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사무엘에게 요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다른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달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들 장로들은 안 그래도 사사의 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자기들에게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사무엘의 아들들이 바르게 일을 하지 않으니까 옳았구나 하면서 사무엘 앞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이들은 왜 왕을 원했습니까? 오늘 사무엘상 8장을 보면 그들이 왕을 원하는 데에 그 이유가 두 번의 이 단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단서는 5절입니다. 5절을 보니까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합니다. 이들은 지금 다른 나라들과 같이 자기들도 왕이 다스렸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대체 사사와 왕이 무엇이 다르길래 이들은 왕을 원했던 것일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두 번째 단서를 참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자, 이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이 두 가지의 모습이죠. 하나는 다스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스린다는 것은 판단한다는 말입니다. 즉 왕이 사사의 역할을 대신하도록 해야 한다는 말이죠. 자, 그리고 이들이 원하는 왕의 또 다른 역할의 한 가지는 바로 전쟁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왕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앞장서서 싸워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심판하고 다스리는 사사, 이 사사도 특별한 상황이 되면 군사들을 일으켜가지고 앞장서서 싸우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이들의 요구하는 것을 보면은 이 왕의 역할은 사사와는 기능적으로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예. 왕에게도 다스리고 전쟁 나가게 해달라 하는 그 기능이 있고요. 사사에게도 이 사람들을 다스리고 전쟁에 앞장서는 기능이 사사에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죠. 바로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신다는 표시가 이 왕의 제도에는 잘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평소에는 아무런 능력도 없고 또 불면 날아갈 것 같은 연약한 목사가 있다 해보십시오. 저는 불면 날아갈 것 같지 않지만, 예. 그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삶의 방향도 제시해주고 또 잘잘못을 가리는 일을 하다가 갑자기 전쟁이 났다 하면은, 자, 여러분 무장합시다, 함께 싸웁시다 하고 군대를 일으키는 거랑요.
평소에 상비군을 두고 전투에 이 앞장서서 이렇게 싸우는 사람이 딱 왕궁에서 아주 위엄 있게 딱 살면서 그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왕좌에서 딱 다스리고 심판하는 거예요. 차이가 있죠. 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사사가 군사를 일으키거나 이스라엘을 다스리면 그 별로 권위가 없어 보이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별로 권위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인간적으로 강해 보이고 권위가 있어 보이는 왕이 나라를 일으키고 이 군사를 일으키고 나라를 다스리면 훨씬 권위 있어 보이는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왕이란 자의 권위와 위엄을 원하는 것이죠. 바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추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왕의 권위를 추구하는 것. 이게 당시에 그 사람들이 했던 행동이고 바랬던 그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요, 우리 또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를 의지하면서 이 보이는 권위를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경고를 받습니다. 보이는 권위, 하나님께서는요, 계속 얘기를 하셨어요. 사무엘에게도, 야, 그들한테 얘기 들어줘 봐라. 쟤들이 나 왕 되지 못하게 나를 버려서 왕 되지 못하게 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요, 늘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시거든요. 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권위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자, 그러면 이 세상에서 보이는 권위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상의 통치자들, 권세자들, 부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 두려워하고 또 의지하고 싶어 하죠. 그 사람들이 한번 내리는 결정들로 정말 우리들에게 실제적으로 유익이 끼쳐지기도 하고 해악이 끼쳐지기도 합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다들 되고 싶어 합니다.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 또 권세자가 되고 부자가 싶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이런 자세, 즉 보이는 권력을 두려워하고 또 이 보이는 권력을 추구하는 삶은 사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정반대의 입장에 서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들을 의지하는 것, 보이는 이들을 의지하고 이들을 두려워하고 이들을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입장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타락하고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라는 자들은요, 그만큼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법을 바꾸고 횡포를 부릴 가능성도 높아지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를 위해서 법을 바꾸고 자기를 위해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 해도 별반 다를 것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라도 타락하기 쉬운 것이 바로 권력의 자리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 보이는 권세자들이 믿는 자들의 의존할 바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영적인 전쟁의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왜 영적인 전쟁을 벌이려고 합니까? 육적인 전쟁 벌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육적인 전쟁이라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권력자들, 야, 너 왜 그 자리에 있어? 하고 찍어내리고 내가 그 자리에 차지하는 것, 그게 육적인 전쟁이겠죠. 하지만 영적인 전쟁은 무엇입니까? 그 세상의 권력자들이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복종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다른 성경에서는요, 세상의 권세자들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란을 일으키고 쿠데타를 일으켜서라도 기독교 국가를 만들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의지하는 바가 누구입니까? 세상의 권력자들과 돈 많은 자들은요, 결코 우리의 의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최대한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육체적인 생명까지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들이 잘못 결정하고 악정을 벌인다 하더라도 우리는 죽기까지밖에는 더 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까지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기를 날마다 우리는 바라면서 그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의 이 권력을 통해서 나의 삶이 유익해질까, 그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루 바르게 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까, 그것을 고민하고 그것을 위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들은 세상의 권세자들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이 땅에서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 보일지라도, 많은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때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형편없이 연약해 보일 수도 있죠. 낮은 자들처럼 보일 수 있죠. 결국 우리들에게 수많은 불이익이 끼쳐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묵묵히 영적인 전쟁을 이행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고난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에서 우리들에게 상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점점 더 악해질 것이고 세상의 권세자들이 점점 더 잘못된 판단을 해서 기독교인들이 정말로 불이익이 끼쳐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물론 그것을 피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그때가 우리들에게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고난이시며 그것이 우리에게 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묵묵히 기도로 영적인 전쟁을 수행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권력을 의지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권력자들을 정말 의지하고 싶어 하고 그들이 그들의 통치로 우리나라를 천국같이 만들기를 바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의지하는 것은 이 세상의 정치가들, 권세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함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안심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 통치자들, 권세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들로 인하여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안온하게 정말 평안 가운데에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 믿는 자들이 그들로 인하여서 불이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우리의 삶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늘에 큰 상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숨은 어찌 할지는 모르겠지만 영원한 삶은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땅이 온전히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